끄름이 진짜 와. 천불이 나오네, 천불이 진짜로. 나 오긴데. 딱 씨발 이렇게 찍어놓고 누가 문 들어와갖고 내가 내 거 만졌다. 호텔 난리 나는 거야. 옷도 이렇게 입고 딱 다 찍어놔야 돼. 내 방 들어와봐 진짜. 어? 내 방만 들어와봐. 그래, 키가 두 개야. <clears throat> 키 두 개. 아, 나 진짜 촌티 좀 내지 마야. 나 진짜 와 미쳐버렸네. 열어 열어. 그래. 어? 촌티 촌티 내지 마 진짜로. 끌어본 게. 니기들은 남자들은 형의 인생을 살 수가 없어. 어? 형이 어 광주의 왕, 서울의 왕, 어 일본 오사카의 왕이야. 알았어? 형을 어 여기서 누가 막을 자가 있겠어? 어? 내가 어 누가 건드려면 바로 추성훈한테 전화해본디. 추성훈한테 전화해봐. 어? 아, 추성훈 도쿄에 있는데. 아, 오늘 싸움 싸움 안 해야겠다. 아, 자, 여기가 난바다고 오사카예요, 오사카. 딱 말씀을 드릴게요. 여기가 어디냐면 도톤보리 가는 길이에요. 야, 일본이 진짜 좋긴 좋네. 어?
형님, 팬입니다.
어, 팬이야? 형이 누구야?
담양오리 아닙니까, 형님?
야, 일본의 왕이 누구야?
일본의 왕은 담양오리 형님.
그래, 아오야, 그래. 형은 이럴 줄 알았다. 자, 포토나 찍어라, 얼른. 형은 다 알아본다니까, 인싸다니까. 광주의 왕인데, 이 새끼야. 야, 오랜만에 와, 길을 까먹어보네. 도톤보리, 도톤보리. 어, 도톤보리. 어디? 지?
右ちゃん。
어, 어, 이렇게, 여기.
タイ プ어 사랑해요.
하트, 하트, 하트. 하트, 하트. 어, 따랑해.
사랑해.
따랑해.
사랑해.
아, 따랑해. 아, 야, 이, 이렇게 가구나. 저, 나 어딘지 알았어. 이제 어딘지 알았어.
민성이 담양오리입니다.
예, 예, 예.
안녕하세요.
와, 언제 오셨어요?
저 어, 엊그저께?
아, 그래요?
네, 와, 키가 엄청 크시구나.
아, 형 봐라. 인싸다, 인싸. 어? 아, 저밥 많이 나고요. 한국에 인싸 맞아요, 안 맞아요? 사람 많지. 야, 도톤보리를 왔습니다. 나도, 아, 사진 하나 찍어야겠는데. 자, 여기 왔기 때문에 어떻게 하고.
어머. 어, 한 번만 더. 어머.
One, two, three.
어, thank you. 어, thank you, thank yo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Give me the photo.
좋아, 좋아. 아, 좋네요. 기분이 너무너무 좋아요.